최고, 아빠 왔잖아. 웃어봐.
졸려.
졸려. 쌍꺼풀 있어. 오른 저기 왼쪽은 확실한데 오른쪽은 조금 아직 모르겠다. 왼쪽 라인이 딱 있잖아. 그치?
응, 응.
왼쪽이. 오른쪽이 오, 오른쪽도 있는 것 같은데.
아이고.
응? 오, 눈 크다. 오, 눈 되게 크네. 빨리 와. 오, 눈 되게 크다. 야, 눈 떴어. 어, 눈, 눈 떴어. 빨리 와. 어, 눈 떠 있어. 이모.